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너입니다. 네, 4월이 다가왔습니다. 이제 벚꽃도 피고 꽃도 피는 4월입니다. 누군가는 4월을 잔인한 달이라고 했는데 3월 달에 코로나 확진자가 역대 최고치를 찍으면서 사실 영화관을 가는 것이 더 힘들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4월 달에 개봉이 예정된 작품들도 아무래도 계속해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4월에 개봉이 잡혀있는 예정작들은 어떤 작품이 있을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개봉 예정 기대작 10편을 뽑아봤습니다. 모든 동물이 행복해지길 바랐던 엉뚱한 천재 화가 루이스는 그림 말고는 모든 게 서툴렀습니다. 그의 앞에 어느 날 운명 같은 사랑이 찾아옵니다. 그의 세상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삶의 전부, 에밀리와 고양이 피터입니다. 자, 베네딕트 컴버배치가 화자가 되어서 다시 나타났습니다. 정말 너무 많은 영화에 나오고 있기 때문에 참 쉬지 않고 일하는, 소처럼 일하는 그런 배우인데요. 이 영화는요, 루이스 웨인이라는 19세기의 영국 화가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고양이 화가로 유명하다고 하고요. 그리고 23살에 에밀리 리처드슨이라는 여성과 결혼을 합니다.
And for your help.
하지만 그녀는 암에 걸렸고 그때 투병 중일 때 구한 새끼 고양이 피터 때문에 많은 위로를 받았다고 하죠.
To conjure images such delight
네, 아내에 대한 사랑과 그리고 고양이 반려동물이 주는 행복과 기쁨에 대한 이야기, 이런 이야기입니다.
for such a dark time. Mr. Wayne, I have been calling you because you're concerned for your health.
자, 루이스 웨인은 20살 때부터 어머니와 5 여동생을 돌보느라 그림을 그려서 팔아야 했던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참 이런 얘기만 들어도 굉장히 슬프게 느껴지고 또 한편으로는 막 공감도 가고 그런데요. 네, 윌 샤프 감독의 영화입니다. 네, 베네딕트 컴버배치가 출연하고요. 그리고 클레어 포이, 올리비아 콜맨, 토비 존스, 안드레아 라이즈보로 이런 배우들이 출연하고 있습니다. 루이스 웨인, 사랑을 그린 고양이 화가라는 작품인데요. 2022년 4월 6일에 개봉합니다. 함께 자랐지만 다른 인생을 살아온 형제, 인생 역전을 위해 완벽한 범죄를 설계한 형 데니와 아내의 수술비를 마련해야만 하는 동생 윌은 각기 다른 목적을 위해 위험한 계획에 뛰어들게 됩니다. 그러나 한순간의 잘못된 선택으로 모든 계획이 틀어지게 되자 구급대원 캠과 부상당한 경찰이 탑승한 앰뷸런스를 탈취해 LA 역사상 가장 위험한 질주를 하게 됩니다. 자, 마이클 베이가 돌아왔습니다. 정말 할리우드의 파괴왕, 폭발하면 바로 이 사람이다. 폭발하는 미학. <laughs> 네, 마이클 베이 감독인데요.
저는 이제 마이클 베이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어쨌든 뭐 트랜스포머 시리즈의 감독이기도 하고 뭐 그렇죠. 일단 배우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제이크 질렌할, 네, 좋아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그런 배우죠. 그리고 야히야 압둘 마틴 2세와 에이사 곤잘레스 등이 출연하는데요. 마이클 베이와 제이크 질렌할의 만남, 거기에다가 리얼 액션 블록버스터라는 광고 문구를 달고 나타났습니다. 자, 이번에 롤랜드 에머리히가 문포를 통해서 자신의 몰락을 <laughs> 선언을 했는데 마이클 베이는 과연 어떨지 기대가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작품 앰뷸런스라는 작품이고요. 네, 2022년 4월 6일에 개봉합니다. 도시의 악당들을 물리치며 바쁘게 지구를 지키고 있는 초특급 히어로 소닉. 버섯 행성으로 쫓겨나 소닉에게 복수를 계획하던 천재 악당 로봇닉은 엄청난 힘을 지닌 신비의 에메랄드를 차지해 세상을 지배할 야망을 꿈꾸며 지구로 돌아옵니다. 최강 파워로 업그레이드된 닥터 로봇닉과 강력한 펀치 파워 너클즈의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던 소닉은 하늘을 나는 꼬리를 가진 귀여운 파트너 테일즈의 도움으로 위기를 모면하게 됩니다. 초특급 히어로 소닉과 테일즈, 너클즈와 천재 악당 닥터 로봇닉, 새로운 질서로 세계를 정복하려는 최강 빌런에 맞선 거대한 대결이 시작됩니다. 야, 소닉이 제가 후속작이 나올 것 같다, 그리고 나온다는 이야기도 들었었는데 정말로 나옵니다. 일단은 소닉이 처음에 정말 처음 예고편이 나왔을 때는 아, 이것은 아니다, 잘못됐다 라는 <laughs> 평가를 받았지만 막상 영화로 나온 걸 보니까 뭐랄까요, 그래도 이 소닉을 눈뜨고 볼 수 있게 되고 견딜 수 있게 되었다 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요번 작품에서는 이제 소닉 하면은 반드시 나올 소닉의 친구 테일즈가 나오고요. 그리고 악당이죠. 네, 너클즈. 뭐 나중에는 너클즈가 꼭 라이벌이 아니라 같은 편으로도 활약하긴 하지만 아무튼 너클즈가 나옵니다. 닥터 로봇닉, 뭐 로봇닉이라고 표현했는데 로보트닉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하죠. 네, 마찬가지로 짐 캐리가 연기를 합니다. 저는 사실 짐 캐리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이 작품도 기대가 됩니다. 지난 작품도 짐 캐리를 보는 맛이 있었거든요. 자, 이번 편에서는 지난 영화가 가지고 있었던 각본상의 문제, 그리고 후반부에 너무나 쉽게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급발진, 이런 것들을 잘 해결해서 좋은 작품이 되었을지 기대가 됩니다. 슈퍼소닉 2입니다. 2022년 4월 6일에 개봉합니다.
고등학생 시절부터 팔에 용문신을 하고 싸움을 하던 불량소녀 혜영은 무엇 하나 두려울 게 없었습니다. 어느 날 밤 혜영의 아빠 본진이 남의 차를 훔쳐 달아나다 의식불명으로 뇌사 상태에 빠지고 피해자는 거액의 합의금을 요구하며 집이자 삶의 터전인 중국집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어린 동생과 둘만 남게 된 혜영은 이 모든 일들에 의문을 품고 홀로 사건을 되짚어가다가 마침내 거짓과 부당함이 뒤엉킨 진실에 도달하게 되고 세상을 향한 분노가 폭발합니다. 자, 제26회 부산국제영화제 한국영화의 오늘 파노라마 섹션에서 나온 영화죠. 네, 불도저에 탄 소녀라는 작품입니다. 첫 장편 영화 주연을 맡은 김혜윤이라는 배우인데요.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캐릭터라고 합니다. 용문신을 하고 있는 그런 캐릭터고요. 어떤 거대한 세상의 음모가 있고 그거에 맞서는 이야기일 것 같은데, 사실 이런 종류의 영화들을 우리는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혹시 어떤 세상의 거짓과 부당함이라는 게 어떤 뭐 재개발이라든지 뭐 이런 거랑 관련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과연 이게 어떤 <laughs> 영화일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튼 우리나라에서 시도하는 아주 많은 영화들 중에서 자주 볼 수 있었던 영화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어떨지는 가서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박이용 감독의 작품이고요. 김혜윤, 박혁권, 오만석이 출연하고 있습니다. 정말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런 편견과는 전혀 다른 정말 한국 영화의 오늘이라는 말에 걸맞는 아주 뛰어난 작품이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영화관에 보러 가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4월 7일에 나오는 영화고요. 예, 불도저에 탄 소녀. 요즘 한국 영화가 많이 힘들기 때문에 좀 꼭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 불도저에 탄 소녀 4월 7일에 개봉합니다. 85세 대구의 꼬장할매 정마림 여사는 자식 도움 없이 인생 2막을 홀로 즐기려 했지만 오랜만에 방문한 외아들 종욱의 방문에 팔이 부러지고 이 사고로 요양보호사 미숙을 들이게 됩니다. 엄마 걱정에 CCTV까지 들이는 아들의 마음과는 다르게 모진 말만 오가고 요양보호사는 꿍꿍이가 있는 것 같아서 영 마음에 안 듭니다. 그렇게 마찰과 화해를 반복하던 중 종욱 가족이 불쑥 찾아온 명절날 묻어두었던 관계의 갈등이 터져버립니다. 영화 우리 엄마를 부탁해라는 작품이고요. 박경목 감독의 작품입니다. 일단 김영옥 배우가 마림을 연기했고요. 그리고 김영민 배우가 종옥을 연기했습니다. 자, 어떤 부모 자식과의 관계에 대한 것들, 그리고 대한가족에 대한 따뜻한 시선, 이런 것들이 드러난다고 하는데, 사실 김영옥 배우는 65년 동안에 100편이 넘는 영화, 드라마에 출연했는데 주연을 맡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네, 정말 잘 됐으면 좋겠는데요. 2022년 4월 13일로 개봉 일자가 잡혔네요. 우리 엄마를 부탁해 4월 13일 개봉입니다.
지키려는 야쿠자와 뺏으려는 고려인 마피아의 피할 수 없는 전쟁이 시작될 무렵 여성들이 연쇄살인마로부터 희생되는 사건이 발생하자 경찰이 대대적인 수사에 나섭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야쿠자 보스의 딸이 납치되면서 사건은 걷잡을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죠. 네, 늑대들이라는 작품입니다. 전규환 감독의 작품이고요. 오종혁, 박기덕, 정의욱, 이한위, 서명찬, 춘식, 배우희 등이 출연하는 작품이고요. 일단 내용만 봐서는 일본 야쿠자, 그리고 중국 삼합회, 이런 어떤 국제적인 범죄단체들이 나오고요. 또 여기에서 고려인 마피아까지 나와서 좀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나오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보통 이 정도의 설정들, 이런 영화들은 B급 영화에 가까운 설정인데 이게 어떤 식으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하필이면 또 풍경은 제주도. 늑대들이라는 작품인데 늑대들은 연쇄살인마를 쫓는 경찰들 그리고 갱들이 펼치는 하드보일드 액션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조폭들보다도 훨씬 더 무서운 연쇄살인마가 등장하고 그리고 그걸 쫓기 위해서 경찰뿐 아니라 조폭까지 같이, 이 마피아들까지 같이 연계되는 그런 이야기일 것 같은데요. 네, 아직 개봉 일자가 정확히 정해지지 않았고요. 한국의 하드보일드 액션 영화 전규환 감독의 늑대들입니다. 2022년 4월 중에 개봉한다고 합니다. 주인공 존 덴버는 중학교 2학년 학생이고 소원은 학교에서 우수한 성적표를 받아 어머니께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반의 학생 하나가 아이패드를 훔친 범인이 존 덴버라고 지목하자 격분한 존 덴버는 그 학생을 때리고 폭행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누군가 촬영해서 소셜미디어에 게시하면서 평범한 농촌 소년의 삶은 갑자기 걷잡을 수 없게 됩니다. 참담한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 존 덴버 죽이기라는 작품입니다. 일단 내용 자체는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다루고 있는데요. 학교 폭력을 담은 영상을 SNS에 업로드하고 그리고 그 SNS 속에서 이 cyber bullying 혹은 그 가해자로 지목된 그 소년에게 세상의 관심이 이렇게 모여드는 이런 내용이 그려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SNS로 보이는 어떤 인간의 특성과 인간의 어떤 성향에 대해서 고발하는 그런 작품일 것 같은데요.
존 덴버 죽이기라는 작품 자체가 영화제에서 굉장히 크게 화제작이 된 그런 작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존 덴버 죽이기는 필리핀 영화고요. 아덴 로즈 콘데즈 감독의 작품입니다. 네, 4월 중에 개봉 예정이고 개봉일은 정확하게 잡히지 않았네요. 네, 아덴 로즈 콘데즈의 필리핀 영화 존 덴버 죽이기입니다. 교외의 농장에서 딸과 단둘이 양봉을 하며 친구같이 지내며 평온하게 살던 아만다에게 한국에서 돌아가신 어머니의 유해가 오게 되고 과거에 좋지 못한 기억들이 다시 살아나면서 어머니의 망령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자, 3월에 미국에서 개봉한 영화 아이리스 심 감독의 공포영화 엄마라는 작품입니다. 자, 엄마라는 작품이고 미국 영화인데 미국 제목이 마더가 아닙니다. UMMA, 정말 엄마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기생충 이후로 미국에서 계속해서 불고 있는 어떤 한류 열풍, 여기에 힘입어서 한국어 작품이 나온 게 아니냐, 이런 분석도 있는데요. 감독 아이리스 심은 시카고에서 발생한 한인 남매의 살인사건을 다뤘던 The House of 서로 2010년 다큐멘터리를 연출했었고요. 전작이 아메리칸 드림에 대한 이야기라면 이번 작품 엄마라는 작품은 한국인 가족과 과거를 다루고 있는 작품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미국에서 나오는 한국인에 대한 영화이기 때문에 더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2022년 4월로 개봉 일자는 아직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는데요. 아이리스 심 감독의 4월 개봉 예정작 엄마라는 작품입니다. 1930년대 제2차 세계대전에 마법사들이 개입하게 되면서 강력한 어둠의 마법사 그린델왈드의 힘이 급속도로 커집니다. 덤블도어는 뉴트 스캐맨더에게 위대한 마법사 가문의 후손, 마법학교의 유능한 교사, 머글 등으로 이루어진 팀을 꾸리게 한 후 임무를 맡깁니다. 이에 뉴트와 친구들은 머글과의 전쟁을 선포한 그린델왈드와 추종자들, 그의 위험한 신비한 동물들에 맞서 세상을 구할 거대한 전쟁에 나섭니다. 한편 전쟁의 위기가 최고조로 달한 상황 속 덤블도어는 더 이상 방관자로 머물 수 없는 순간을 맞이하고 서서히 숨겨진 비밀이 드러납니다. 자, 일단은 신비한 동물들 시리즈, 네, 신동사. 예전에 우리가 신동사라고 했었는데 신동사 신비한 동물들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이죠. 에디 레드메인이 뉴트 스캐맨더를 맡아서 아주 좋은 연기를 펼친 게 바로 신동사였는데 그 두 번째 작품, 네, 그린델왈드 이야기가 나왔었던 전작이 완성도가 굉장히 낮았습니다. 너무 재미없었고요. 게다가 그린델왈드의 배우도 교체가 있었죠. 네, 원래 그린델왈드 배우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조니 뎁이었는데요. 네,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에서 조니 뎁이 그린델왈드였죠. 하지만 배우가 변경되었습니다. 네, 매즈 미켈슨으로 <laughs> 변경이 됐고요. 그거는 아마 여러 가지 개인적인 이유 때문일 것 같습니다. 게다가 전작에서 좀 굉장한 비밀이 밝혀졌기 때문에 특히 이제 이 덤블도어의 집안에 대한 비밀이 밝혀졌고, 그때까지 주드로가 덤블도어로 나왔을 때 아, 뭔가 있겠구나 싶었는데 어쨌든 덤블도어가 이번에는 굉장히 메인으로 활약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덤블도어라는 마법사가 지금도 세계 최강의 마법사로 불리고 있지만 가장 큰 업적을 얘기한다면 역시 그린델왈드와 맞서 싸웠다, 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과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그리고 전작에 다소 부족했던 각본과 연출들을 해결할 수 있을지, 이번에 그 오명을 벗어낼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신비한 동물들 시리즈가 해리포터 시리즈에 이어서 이렇게 길게 이어진다는 게 좀 대단하기도 하고, 또 팬덤의 힘이 강하긴 강하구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데이빗 예이츠 감독의 판타지 가족 모험 영화, 네, 4월 달에 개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신비한 동물들과 덤블도어의 비밀입니다. 한때 잘 나가던 큰형님 호성은 8년 만에 출소했습니다. 남보다 못한 동생 종성은 애물단지 취급하고 결혼을 앞둔 맏딸 은옥과 오랜만에 만난 아들 동혁은 호성이 부끄럽기만 합니다. 아는 인맥 다 끌어모은 아버지 장례식에서 보조금을 밑천삼아 기상천외한 비즈니스를 계획하며 제2의 전성기를 꿈꾸는 호성 앞에 하필이면 세력 다툼을 하는 두 조직이 장례식장에 함께 있습니다. 이때 눈치 없는 호성의 친구 양이의 술주정이 시작되고 일촉즉발 수습불가, 과연 호성에게 봄날은 찾아올까요? 네, 봄날이라는 작품입니다. 손현주, 박혁권, 정석용, 박소진, 손숙 이런 배우들이 등장하고 있고요. 또 이돈구 감독의 작품입니다. 이돈구 감독은 영화 팡파레라는 작품으로 2019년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 감독상을 수상했었는데요. 이번에는 봄날을 통해서 제2의 전성기, 재기를 노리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네, 봄날이란 작품이고 2022년 4월로 개봉을 잡아 두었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네, 이동구 감독의 봄날입니다. 네, 2022년 4월 개봉 예정 영화를 살펴봤습니다. 역시 이번 3월에 그래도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힘든데도 한 주에 하나씩 영화가 어쨌든 나오긴 나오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신비한 동물들 시리즈가 좀 기대가 된다고 할 수 있겠고, 그 외에도 슈퍼소닉 2라든지 이런 작품들이 눈에 띕니다. 무엇보다 한국 영화들이 많이 개봉을 준비하고 있어서 아마 4월에는 한국 영화를 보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달 개봉 예정 영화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